생률 생률. <laughs>
어, 머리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가나 봐요, 유리야. 어, 지금 수상한 거야, 엄청. 바자작 하면 맛있네.
전 생입니다.
감사해요.
<laughs> 아니요.
어, 빨로 빨로 미, 빨로 빨로 미. 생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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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률. 안녕. 잘 살자. 안녕. 사랑해. 유리야 울어? 유리야 울어?
아니, 안 우는데?
유리야 울어? 너 우니? 원래 이 꽃도 같이 줄 거랬단 말이야. 이거 다음에 이 꽃이랑 케이크였어. 유리야 울어?
아니, 안 우는데?
우는 거 같은데? 유리야 울어? 사랑하는 유리 생일 동거 축하합니다. 이건 하나 둘 셋 같이 불러야 돼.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 셍율, 셍율. <laughs> 여러분, <laughs> 생이에요.
안녕하세요. 갑자기 브이로그를 찍게 됐어요.
저희 동거예요.
오늘 바로 동거예요.
<laughs>
원래 멀리 빵 사러 가는 거였는데 유리가 귀찮다고 그냥 가까운 데로 가재서 가까운 데 가고 있어서 갑자기 브이로그를 켰어요.
근데 생이도 좋아했잖아. <laughs>
아무튼 크림브륄레 도넛을 사볼게요.
여기 맨날 버스 타면서 지나가는데, 에, 이씨.
아, 빨리 갑시다.
맛있겠다. 꼬질이 <laughs> 등장이에요. <laughs> 생이랑 나랑 키랑 안 맞, 키가 안 맞아서 같이 나올 수 없어. <laughs> 뭐야? <laughs>
얼그레이는 이제 안 들어와요?
어, 날마다 다르게 나왔는데 오늘은 안
아, 그래요?
너 생각보다 앙큼하다.
나왔어요.
날마다 와요.
<laughs> 네?
준비해 드릴게요.
네.
아주 카메라 감독이 엉망이구만.
중간 과정이 생략됐지만 방금 홈플러스에서 휘핑크림 샀어요. 버터치킨 카레 해먹을 겁니다.
오!
음.
어서 오십시오.
눈썹 문신했어요.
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
시각장애인이시면 휴대하고 계신 이어폰을 이어폰 꽂이에 꽂고 안내 음성에 따라.
모양이 잘 잡혔죠? <laughs> 치아바타.
우와.
<laughs> 어, 정신없어. 버터치킨 카레에 찍어 먹을 치아바타. 치아라.
올리브는
<laughs> 누가 여자친구를 그런 소리를 봐.
<laughs>
가자. 우리 도넛 사서 이것만 사야 돼. 어머 귀여워라. 마조리카 닮았어. 저희 메뉴 오조 오억 번 바꿔서 결국 지나가다 국수나무 왔어요. <laughs>
진짜 어이없겠다. 우리 이런 적이 처음이야, 근데.
김치찌개 돈가스랑 어묵우동 미니 돈가스.
그러니까 뭐해? 그냥 월세 준영이 월세 냈는데 그냥
<laughs> 어우. 아니 귀여워.
내가 귀엽나? 내가 귀엽나? 아하하하.
집으로 고고고.
고고고. 내가 모자 씌워줄게. 어, 머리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가나 봐요, 유리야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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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<laughs> 어, 어, 무서워.
냥! 왕대두. <laughs> 어, 어.
뭐해?
없어졌어.
싸늘하다.
<laughs> 냥!
어, 초점이 안 잡혀. 저희는 무사히 도착을 저희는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옷 정리하고 옷 정리하고
아. 왜 내 머리 때려?
미안. <laughs> 어머, 귀엽다, 저 사람. 저 사람 귀엽다. 갖고 싶다. 앙증맞다. 머리 크다.
세영이 짐. <laughs> 아, 왜 양태를 내끼를 부려요? <laughs> 여러분, 제가 찍어서 저러는 게 아니라 저러고 있어서 <laughs> 찍은 거예요. 어머머머.
나 건치야.
음.
집을 풀어볼게요.
냥!
이건 우선 제 저희 집에 있던 마스크예요. 구십사.
뭐야?
이거 엄마가 준 명란젓. 전 안 먹어서 유리 것만 달라 그랬어요. 복시 thank you. 그리고 제가 쓰던 선크림. 어, 지금 진짜 수상해 보여. <laughs> 어, 지금 수상해 보여 엄청.
왜?
어, 무서워. <laughs> 아무튼 제 선글라스고요.
네.
이건 제 고데기예요.
껍데기 왜 가져왔어?
혹시 모를까봐. 그리고 호박고구마.
까먹기로 했습니다.
호박고구마! 호박고구마!
일단 어. 나머지는 다 옷이라서 저희 옷 정리하고 올게요.
끝이에요.
같이 가실래요?
어, follow follow me. Follow follow me. Fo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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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 Follow, 아, follow follow me. 옷의 세계로 떠나볼까요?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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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맛있겠다. 아, 진짜 맛있겠다. 냄새가 장난 없어요.
이게 초코 속의 초코, 카야 버터, 크림 브륄레.
음.
예, 이.
딸기 우유. 야.
<laughs>
먹어볼게요. 그럼 먹어볼게요. 유리나 얼굴 보여주기 싫대요.
하야.
기대했던 맛이 아니면 어떡하지?
아니 뭐, 오래.
아, 이게 녹았다. 이게 원래 딱 바다닥 하는 맛이. <laughs> 뭐야, 똥이야, 뭐야. <laughs>
음.
근데 크림 브륄레가 약간 좀 얼그레이 맛이 나. 이거 설마 바닐라빈을 얼그레이로 더 잘못 넣으신 건 아니겠지?
근데 도넛이 아니라 약간 꽈배기 같아.
기대했던 맛은 아니에요.
<laughs>
아, 이게 자꾸 얼그레이 맛이 나서 짜증나. <laughs>
가운데로 먹어.
사장님 완전 탈락이야. 음, 이거 맛있다. 그거 완전 얼그레이 맛 나.
음.
맛있다. 근데 그 값어치의 맛은 아니다.
그러니까. 아니, 꽈배기 맛이라니까?
딸기 우유. 이것도 맛없으면 어떡해.
음, 음, 음.
그거야?
완전 딸기 맛이야. 매워요. 음.
초코 먹어볼게요.
맛있어야 돼. 제가 한 입 얻어먹기로 했거든.
마음이 바뀌었어.
<laughs> 내가 딱 상상한 그 초코의 맛이 났으면 좋겠다. 그 내가 좋아하는 초코 맛.
음, 다 먹어.
음.
맛있는데 그런 느낌. 모카초코? 먹어봐. 그냥.
모카 초코 나도 싫은데.
그래서 본 건데.
더블 초코라 했는데. 그래서 더블 초코였나봐.
네. <laughs> 누가 저런 표정으로 도넛을 먹어? 그치?
아! <laughs>
난 카야가 제일 맛있었어.
어? 나쁘지 않은데? 아! 감사해요, 님들.
돈 계산하고 현타가 시게 온 생입니다.
감사해요.
<laughs> 방송.
구독, 좋아요, 감사해요. 누구세요? 야, 방탄 뮤비 봤어? 방탄 뮤비 봤냐고! 진짜 개캡션, 개캡션!
아, 여기서 연식이 드러나네.
점심 뭐야, 점심. 점심.
캡숑이라뇨. <laughs> 어. <laughs> 어, 무서워. <laughs> 우리 귀여운 고시생 보세요. 어머. 마카롱 여사님 버터치킨 카레 했는데 <laughs> 빵이 너무 많다.
이거 먹고 어떻게 배부르지?
저희 야식 먹기로 했어요.
저희는 샤워하고 또 또 봐요.
재밌어?
아? 뭐야?
<laughs> 너 다 나왔어.
뭔데?
생이 막 이거 자기가 쓴 거 이렇게 막 이러고 보는.
아, 어! 아, 여러분! 저희 이제 자려고요. 이건 제가 유리한테 준 꽃이에요. 아무튼 재밌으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.
재미없을걸? 내가 안 나와서?
앙큼한 것.
유리는 쌩얼이라 이제 안 나오겠대요. 그냥 제가 공개하니까 아, 제가 말을 듣지를 않네. 쏘리 쏘리. <laughs> 장대로 네 번째 가봐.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노래 부르는 사람 살겠지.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를 지어 부르겠지. 예!